Hi. 여기는 사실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본 오사카입니다. 오사카에서 지금 우리는 라피트를 타고 난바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동생 콘서트, 솔로 콘서트 오사카 거를 보려고 겸사겸사 조금 일찍 여행도 같이 할 겸 이제 왔습니다. 지금은 얼굴이 화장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요만큼밖에 나올 수 없고, 아무튼 일본 오사카 여행 하도록 할게요. 안녕. 지금은 와, 아유 잘 안 보이겠지? 일단은 숙소에 호텔에 짐을 맡기고 식사하러 갑니다. 가자. 근데 내가 이걸 들고 어떻게 뜯지? 지금
뜯어, 뜯고 가.
배고파서 이거 일본에 왔기 때문에 이걸 하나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띠용. 뜯어줘. 보이게. 근데 무슨 냄새야?
계란 냄새. 자기 노른 냄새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니야. 자, 너네 하나 먹어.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식사를 하러 가야 되는데 잠깐.
소로마.
먹어봐.
야, 편의점 퀄리티가 아닌데?
그지? 왜 이렇게 나를 못 잡니? 이제 호텔로 걸어가도록 할게요. 나눠 먹어 이거. 안녕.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네? 근데 마음 매우 좋고
드디어 아부라소바를 이제, 아니 드디어 점심을, 지금 몇 시야?
1시 반.
1시 반인데 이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다.
자, 아부라소바를 먹기 위해
와, 형님
우리 말고 저기
여기서 만난 게 어색하네.
한 명이 더 있는데
우리가 약속 장소가 여기라는 게.
왜 딴다 해서.
<laughs>
두두두둥 두두두둥.
줌 안 되나요?
이거 줌 한 건데.
아, 그런 거예요?
근데 또 약간 춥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괜히 갈아입었네?
갈아입었어?
아, 얇게.
아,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우리 약속 장소가 여기라니요.
먼저 고르래.
해야 돼요.
들어 들어. 어, はいはい. 매운 거 안 매운 거야 일단?
나 매운 거. 얼마나 맵지?
매운 거.
얼마나 매워?
얼마나 매워요? 신라면?
자,
소리가 크게 내야 돼.
이게 내 거야? 이게 토핑 잔뜩 넣은 거. 나는 이거는 계란이랑 차슈까지 포함한 거고 나는 파만 넣은.
야, 일본에서? 몰라? 근데 얘는 그 너 매운 거 갑자기 확 올라오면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조심해서 먹어.
자, 먹어봅시다.
이제 여기에 기본적으로 이걸 다진 양파를 먼저 요거 사실 그래야 얘를 넣는 만큼 좀 안 느끼하거든.
아, 나 이거 잘 안 됐어.
나는 좀 많이 넣는 거 먹을 수 있어.
하고 그냥 비벼서 먹을 수 있어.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내 말을 그걸 듣는 게 좋을 거야.
아, 네.
양파.
이거는.
자,
그다음에 요거 한 두세 바퀴 정도 돌려.
양파를 넣고 식초를 두세 바퀴 돌려.
그리고 요 고추기름도 한 두세 바퀴.
자, 이 고추기름 두세 바퀴.
그런 다음에
자, 그 다음에
킥이 있어 그냥.
세 바퀴.
すいません。ニンニクお願いします。
닌니코.
ニンニクはい.
닌니코가 뭘까?
다진, 그러니까 완전 다진 그 마늘인데 얘까지 넣으면 이제 약간 좀 감칠맛이 이제 더해져.
마늘? 아, 오케이. 얘를 넣어야 감칠맛이 있다.
나 이거 먹으러 서울에서 왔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이거 먹고 그냥 한국 가도 돼.
아, 오케이.
아, 진짜요?
그럼 일본은 그냥 끝난다 생각해.
됐어.
그래, 그래.
난 두 스푼 넣었어.
나는 사실 그래.
우리가 또 마늘의 민족.
자, 뭐 그냥 이건 그냥 각자 기호에
몇 스푼 넣어야 돼요?
하나, 둘, 이제 비벼?
따라서 해서 먹으면 되고 일단 비벼서 먹다가.
그러면 이걸 비비다가 먹다가 한번 봐야겠다. 오.
너무 맛있어. 나 근데 젓가락을 그 젓가락으로 먹어.
어우. 야, 진하다, 진해.
진해. 오, 이거 좀 맛있게.
자기도
다른 데보다 좀 진한데?
이거 맛있네.
간장을
간, 조심해. 간 세다.
얘 면치기 하려다가 매운 향 확 올라오면
음.
큰일 나.
음.
간 되게 센데, 여기?
좀 많이 해주네.
어우, 맛있어, 맛있어. 어우, 진짜 진해.
오?
난 무조건.
물 많이 맥히겠는데?
야, 좋아.
한국에서
와우.
여기도 전바점이 좀 있어요?
응?
전바점, 전복마다 좀.
자, 남겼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어디로 갈지.
아, 미쳤다. 아.
빠이빠이. 이제 아부라소바 끝. 자, 이제 아부라소바를 먹고 나가자키?
나카자키초.
나카자키 그쪽 <laughs> 그쪽 카페 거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페거리.
좀 소화를 시킬 겸 걸어볼게요.
이런 거 좋다.
포항 쪽으로 갔거든요.
좀 오늘 날이 흐리긴 한데 일단은 그래도 덥진 않고 그냥 살짝 쌀쌀한데 그냥 따뜻하게 입으면 딱 적당하다 라는 그런 날씨입니다.
네, 네, 맞아요.
산책을 할게요.
확실히 일본은 야구야.
한국은
한국은 축구지. 아니, 일본 사람들이 야구를 되게 잘하고 좋아해. 우리나라도 좋아하는데 일본이 좀.
이쪽? 와, 비행기.
와, 되게 야구
사실
와,
다양하지.
1등이긴 하지. 근데
가다가 벚꽃이 핀 곳을 발견했어요.
짧게 치고 놀기에는
예쁘다.
아하.
본격적인 카페거리. 와, 많다 사람.
누가 봐도 외국인 강동원.
카페 마시고 그 쇼핑가 가서 쇼핑 조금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살 거 사고 그 짐 호텔에 들어가서 두고 재정비 한번 하고 나와서
응? 응. 응. 넣어놓고, 그래.
아, 너무 좋다.
저녁 먹고 뭐.
<laughs> 왜 저래.
드디어 동의의 이제 시간이지.
<laughs>
뭐 이런 아무튼.
응. 갑자기 혼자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면세점에서 하나 겟한 거 자랑. 자랑이라기보다. 지금, 여기는 뭐? 지브리? 지브리 뭐 느낌의 카페래요. 이런 다락방 느낌도 있고. 어떻게 됐습니까?
혁처가 나선
쓰는 거예요, 저희가.
어,
이 나라 통신사를 써서 쓰는 거야.
그러니까 빨라.
이거.
심지어 지금 형님 KT 쓰시나요?
어, 어.
저도 KT거든요.
한국에서보다 빨라요.
KT보다 빠른 것 같아요.
그래?
저 KT 너무 안 좋아서 지금.
이거 형은 벌써 다 썼어 이렇게.
이거 얘 구매하기 전에.
저는 형님 말씀하신 것도 좋고,
아, 근데
어.
선택을 못해.
원래는
스키야키 먹고 싶었지?
나는 그랬는데 오빠는 스시를 생각했더라고.
아닌가?
그건 나 없을 때 먹는 거.
아, 안 돼, 안 돼.
그거는 소라도 잘 먹는
예, 그러니까 그때 누님도 못
난
거야.
드시니까.
우리가 왔던 카페인데 이런.
이거 스컹크지?
<laughs> 맞는 것 같아.
어머, 너무 신기해. 여기 고양이가 있고 부엉이가 여기 안에도 있고.
올빼미?
아, 올빼미. 어머, 내 스컹크. 어머, 어머. 뭐야?
이 친구 너무 귀여워.
아. <laughs> 아이고. 근데 너무 신기하다. 오. 어머, 신기해. 무슨 이런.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 이제 여기는 이제 난바. 난바 쪽. 약간 핫하다 해야 되나? 뭐라 그래야 돼?
야, 차라리 이쪽 배경도 예쁘다.
먹자골목. 아, 여기 먹자골목이래요? 먹자골목. 아.
와, 사람 봐.
나 여기 걸었었는데?
그래?
그랬던 것 같아. 그러네. 혁재 거 봐줄까? 있나? 젤라또 피케에서 아까 뭘 샀는데 혁재께 사이즈가 없어서 못 사가지고. 진짜 크다.
가수지 오사카도 있어?
응. 도톤보리에서 그래서 돈가스 먹었는데.
어, 그렇구만. 우리도 느꼈다.
짜잔, 우리가 밥 먹으러 온 곳은 여기입니다. 아, 배고파. 7시 예약했는데 아직 조금 대기 중입니다.
내가 말 다 잘하니까.
지금 이런 말을 하다 이런 말을 하면은 내가 어리버리해서 말을 바꿔.
우리는 이 메뉴를 시켰고요.
아니, 다 알아들으니까 오빠가 못 알아들어.
이거를 시키면 여기 이게 이런 게 무한으로 준다고
그러니까 모든 게 사고 때문이라고 내가 이해를 할게.
저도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하더라고요.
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사고 나서 온 게 다행이야.
근데 뭐 언어가 잘 안 돼서 진짜 100% 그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뭔가 핑계가 생겨서
이해를 받았어.
이거랑 나마비루 5잔을
좋은 건가요?
다행인 거지.
주문했습니다. 여기 흑모 뭐
아까 그 라면 덮어준 사진 보셨죠?
어,
그래서 그날 이후로 난 김보살이라 불러달라고 말했어요.
어쩌고저쩌고 왔어요. 흑모.
내가 평소에 항상 생각
메뉴가 나오면 다시 찍어볼게요.
네,
와,
나와버렸다.
감사합니다.
와, 생수가 되게 싱싱하다.
어, 내가 귀여워하는 그런 오더.
아, 오더?
오더를
아, 여기서 하라고. 이거 반찬 사이드 메뉴. 예. 사이드 메뉴 이걸로 하라는데?
응. 아, 그걸로 하는데, 아, 딱 90분 동안.
아, 플러스
분 동안 먹는 거지.
아,
알파 오다. 예.
오케이. 그러면 내가 해봐.
이거 모든
자,
언니가 해줘.
거야? 고기도야?
고기도.
아, 일단 짠 해야지.
일단 짠합시다.
와.
그러니까 무한리필 고깃집 같은 느낌.
과연.
저희가 오사카에서 만나다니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 단파이.
짠.
아, 이거 와, 잠깐만. 어떻게 먹어야 되지?
되게 견고해.
쟤 왜 저러냐.
와,
부드럽지?
진짜 시원하고 진짜 깔끔하고 진짜 부드럽고.
아,
부드럽지?
아,
진짜 부드럽지?
와, 여기 내려가는 걸 느껴. 여기로 내려가는 거 지금 여기 내려가는 거 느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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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
아, 이게 되게
와.
아, 저걸 못 찍었다. 저거 해주시는 거. 아, 바보.
근데 소주 맥주 너무 맛있지 않아?
맛있네. 아, 이 목 넘김이 기분이 다르네, 이게.
나는 진짜
와, 친절.
감사합니다.
여기 베스트 친절.
근데 어디서 그러지 않아?
앞치마까지 요청하지 않았는데.
방금 요청했어.
아니야, 오빠가 요청했어.
누나 와 하는 동안 내가
<laughs> 요청했다고 합니다.
옆에 감자탕 해가지고 오시면 좀 하긴 그렇고.
<laughs> 자, 계란을 섞어줍니다. 아유, 너무 훌륭히가 나오네.
네, 진짜를 못 먹어봐서.
근데 여기서 알아서 시켜도 돼. QR 찍으면
오.
아주 좋아. QR 찍으면 와우.
와, 감사합니다.
우리가 시킨 오이.
난 아직 그 일본어가 아직 그게 안.
와, 오이.
おいしいですね.
감사합니다.
어. 어, 얹어주셔도
오이 먹어봐야지.
오이시라고? 오이?
오이? 나도 먹어볼래, 오이.
그 드실 게
나는 언니가 오이라고 해서 생 오이 뭐 이렇게 나오는 건 줄 알았어.
오이 마음에 들고요.
잘 먹겠습니다.
그냥 푹 담가서 먹으면 되지.
맛있게 드십시오.
얍.
맛있게 드세요.
와, 맛있겠다.
아,
맛있게 드세요.
와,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이거 찍었나?
드십시오. 네, 찍었어요, 찍었어요.
자기 찍었어?
어, 아까 막 조리하는 거 찍었어?
자, 순정을 먼저 먹고.
왜 또 소스 안 해?
예, 그 계란 안 묻히고.
음,
아, 일단 먹어.
대단한데?
너 먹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드셔야죠.
빨리 먹어, 빨리.
이 소스 맛이 다르지?
음,
한국이랑.
그냥 짭짤한 그냥 그런 게 아니야.
응. 한국이랑 달라. 맛있다.
아,
야, 김치도 괜찮다.
맛있다.
어이구.
야,
맥주도 그렇고 다 부드럽네.
와.
모든 음식이.
아,
이거네.
すごいですね.
이거네.
알았어요.
어차피 무한리필인 거잖아.
여기 내가
근데 5만 원에
괜찮다.
그러면
진짜 괜찮다.
무한리필이면 진짜 괜찮다. 고기까지
그러니까.
나도 이런 데는 처음 와봤어.
무한이면 좀 나도 좀 비싼가 했는데 무한, 근데 반찬까지 무한이야.
면 줄까? 나도 좀, 너무 좋은데?
되게 잘 찾았다.
미안하지만 여기 무한리필이기 때문에 후회하게 만들어 드려야 되겠어.
그러니까.
무한리필로 가게
90분이라는 우리 시간.
아,
고기를 안 먹은 거지, 못 먹은 거지.
짠.
아, 벌써 끝날 것 같은데.
아이고, 동문이 하나 빨리 시켜줘야겠다.
아, 아, 이거
너 하나 더 가도 되겠다 이거.
알겠어요.
뭐 줘?
야채도 다 넣어버리자.
아, 네. 그냥 쏟아 넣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저스.
맞았어.
아저스, 아저스.
근데 여기 적절해.
그 짠기.
와, 스파이더맨.
뭐야? 우와, 우와, 신기하다.
맞아, 저렇게 한다고 들었어.
스파이더맨. 와, 여기 사람이 너무 많네요. 지금 아주. 와, 진짜 스파이더맨 같이 포즈 취한다. 와.
근데 운동화 뭐야?
아, 그래, 운동화 뭐야? <laughs> 운동화는 뭐야? 아사히! 슈퍼드라이.
평일에 이 정도면 여기 주말에 왔으면 큰일 났겠다.
우리 여기서 배 탔었잖아. 그때도 남규가 왔었나? 여기 내려가는 거야, 롬띠?
남규랑 같이 내려갈 거야?
아니, 몰라. 그냥 여기 보러 온 것 같아. 와.
형님 근데 외투 입고 오지 않았어요?
저쪽도 보이게 뒤도.
둘, 셋.
우리는 이제 2차 장소를 찾아서, 어휴, 사람이 너무 많아. 2차 장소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주말도 아니고.
진작에 오렌지에 붙어있는 스티커 붙어있는 줄 알고 다 떼었어.
스티커야? 아. <laughs> 와, 이게 지금 수요일이냐, 이게 평일 저녁 맞냐고요. 야, 우리 이따가 저 위에 나오는 거 아니야, 카메라?
그 아까 그 형님 그
그니까.
이거 내 생각에
아, 저기 화면에 나온다.
저기 화면 봐야지.
저기 어디?
거기서 먹으면 맛있어. 가기 전에 먹고
여기 여기 여러분.
과연 우리 나왔어? 아, 여기 있다.
이쪽으로 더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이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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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laughs> 이런 게 참 별거 아닌데 재밌어.
이라샤이마세.
일본 유명 타코집.
마요네즈 소스.
반반이 있었어?
아니, 타코야키 소스랑 마요네즈 소스
아, 같이. 이렇게 한 번에 쭉 빠지겠구나.
우리가 약간 타이밍 잘못 걸렸다.
잘못 걸렸다. 아까 뺏어 걸렸어. 파가 그냥 내기야? 1월이?
감사합니다. 아저씨.
방금 딱 나왔어.
그래, 먹어봐야겠다.
아, 뜨거. 와, 무섭다.
딱 봐도 김이.
와, 이거 그 맛이었으면 좋겠다. 안 나는데 좀. 아니야, 지금 먹어야 돼. 뜨거운 거 아니야. 내가 혹시나 뜨거울까 봐 더 돌린 거야.
우와, 김이 펄펄. 아, 이거는 잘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진짜 더 부드러워.
속이 진짜 부드러워.
더 크리미해.
우리나라 식감이 있다면 여긴 좀 식감이 약간 더.
왜 이렇게 앞에서 왜 이러고 있냐?
예, 파. 아, 요거.
근데 아니 그래서가 아니라 그냥 계속 앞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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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자, 짠, 짠, 짠.
야, 이기 마셔.
짠. 아유.
원샷 때려볼래?
아.
와, 저.
오.
몇 시간 체크, 체크.
올라올 거야. <laughs> 저기 셀피로. 오, 예.
힘을 안 웃길게.
되겠지?
근데 얘는 지금 초 좀 더 해야 돼. 이거 이게 웬 와.
풀샷 나오게.
오, 야, 빠르다. <laughs> 역시 빠르다. 야,
쟤 뭐야?
근데 많이 신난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와, 진짜 잘 마신다.
빠르다. 야, 너 목구멍 열고 먹네. 아, 나도 나 열 줄 모르는데.
와, 나도 지금 중간에 멈췄잖아. 못 열어.
한 30초 걸렸을 거야, 훌륭이가.
16초.
남자!
16초, 동훈이 16초.
와.
너무 차갑고 따가워.
눈물 나?
눈물 나.
<laughs>
오, 그래도 빨라요.
내가 못 마시나 봐.
형이 더 빠르신데요?
역시 김을용 제일
아유, 아유, 아유.
숨겨, 숨겨, 숨겨.
안타깝게 자꾸 멈춰. 안쓰럽게 <laughs> 왜 하자고 한 거야?
그냥 남자는 원래 객기 부리는 거야.
나이스.
오, 22초. 22초, 22초. 도문 1등.
오빠한테 있다.
먹읍시다.
진짜.
도문이 많이 행복해 보인다.
다리살이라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아니, 나 그래도 뭐 맛있는, 아이고.
아니야.
육즙이 뭐야? 육즙?
아니, 이게 레몬을 뿌렸잖아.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국말이야.
뭐야?
너무 부드럽지?
어.
조심해, 튀지 않게.
옥수수.
닭 너무 맛있다.
여기 맛있네.
와.
맛있네.
와, 맛집이었어.
맞아요. 잘 짜다.
김새롬 성공.
세롬. 세롬.
오호.
잘했어.
세이코.
내가 기도해준 보람이 있네.
세이코가 성공이야? 그 시계 세이코가 성공이야?
그럴 것 같은데 한자를 안 봐서 모르겠는데 발음은 그래.
여기 소금도 있어.
아, 그러네.
뭐야?
그러면 왠지 그랬을 것 같긴 해.
그러네.
이거 마탕이야. 마탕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맛있어. 꿀꿀.
그냥 화.
맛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숙소 갈 때 지하철
뭐야, 이것도 맛.
그러니까 자기 그러니까 허세 약간 이 가오가 있어서.
아.
발베르데.
발베르데?